네, 비타민 명숙쌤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쉬운 종이접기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타민 명숙쌤입니다. 벌써 4월 4일이고요. 네, 오늘 일요일 오후 5시를 향해 갑니다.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어떡할까 고민하다가 아주 간단한 거 하나 또 알려드리고, 물론 종이접기 하시는 선생님들은 이거 뭐 하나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희 또 배우시는 선생님들은 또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이 한 장으로 나오는 예, 꼬지도 되고, 네, 화단도 되고, 지난번에 배웠던 네, 튤립 이렇게 꽂아 놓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준비물이요, 색종이 하나하고 네, 풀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이 큰 종이는, 네, 큰 종이는 또 색종이 홍보가 아니고요. 자, 이런 종이도 있다는 거. 자, 저희가 제가 지금 셀카를 찍기 때문에 엠보라는 글자가 네, 거꾸로 보일 겁니다. 네, 이렇게 26에 26 사이즈 종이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완성된 작품은요, 제가 이 종이로 적어 놓은 거고, 자, 실습은 15cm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만 접으면 됩니다. 네, 26 곱하기 26이 원래 사이즈고요. 제가 수업은 이렇게 15cm 한 장으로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접기. 자, 네모를 먼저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네모를 먼저 이렇게 접어주시고, 자, 중심점을 향해서 마주 접기 하는 거. 마주 접기 하는 거 이렇게 좀 접어주세요. 오늘 너무 간단합니다. 초간단입니다. 자, 그렇지만 아주 유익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아주 간단한 겁니다. 자, 문 접기 하셨죠? 자, 문 접은 이 안쪽을 마주 접기 하시는 겁니다. 네, 마주 접기. 네, 한번 했습니다. 저희 선생님들이 수업하면서 초간단도 하나 해주세요. 그래서 네, 아주 간단한 거 마주 접으셨죠? 그럼 아래쪽에 이렇게 문이 열려요. 문이 열리는 거 바로 위로 반 접어 보겠습니다. 위쪽으로 반 접어 보겠습니다. 네, 위쪽으로 반 접었습니다. 네, 위쪽으로 반 접었어요. 자, 접은 거 위쪽으로 반 접었어요. 반 접은 거 도로 반 또 접어 내려주세요. 조금 혼란스러울 거예요. 자, 위쪽으로 반 접은 거 어떻게 그대로 반을 또 접어 내려주세요. 자, 이거는 이제 끝났습니다. 반쪽에. 자, 그럼 뒤쪽 부분요. 자, 뒤쪽 부분도 마찬가지 반을 접을 거예요. 자, 뒷부분도 마찬가지 반 접을 거예요. 네, 반 접었습니다. 반 접었습니다. 다시 내려주시고요. 자, 뒷부분도 마찬가지는 자, 또 반 접어 올릴게요. 자, 반 접어 올렸습니다. 자, 위에 부분하고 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혼란스럽죠? 자, 위에 부분에 이렇게 했고, 자, 아래쪽은 반 접었고요. 자, 이 접은 선까지 반을 접으면 끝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몇 등분이 되는가 이해되셨어요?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자, 이렇게 문을 접었습니다. 네, 반을 접었고요. 자, 문 접은 쪽이 안으로 들어갔어요. 자, 반 접어 올렸습니다. 그죠? 올린 거 반 접어 내렸습니다. 이게 윗부분은 끝이고요. 자, 뒤에 남은 종이 하나. 자, 반 접었습니다. 네, 반 접었고요. 다시 접어 내려서 그 접은 선까지 또 반을 접었어요. 자, 그 접은 선까지 한 번만 더 접어주는 게 끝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저 모양이 나오는가 보세요. 자, 여기 접은 선 있죠? 요 접은 두 개를 이렇게 홈에다가 이렇게 끼우면 되는 거예요. 한번 끼워 볼까요? 자, 한번 이렇게 끼워 봤습니다. 원래 있잖아요. 카메라 놓고 이렇게 끼우니까 잘 안 끼워져요. 자, 이렇게 끼운 걸 제가 여기 또 있어요. <laughs> 아, 이상하게 카메라 앞에 있으면 잘 안 끼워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자, 요 부분에 이렇게 쏙 끼워갔습니다. 자, 아래쪽 부분. 자, 되셨어요? 자, 이렇게 큰 종이로 만든 거, 작은 종이로 만든 거예요. 자, 이렇게 했더니 명함도 자, 여기에 쏙 들어가고요. 이 부분도 이렇게 쏙 들어가요. 자, 풀칠 안 해도 되고요. 아주 유익하고 간단하죠? 자, 지난주 배웠던 자, 꽃 이렇게. 자, 오늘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휴일, 네, 오후 잘 보내시고요. 곧 저녁이 된답니다. 네, 4월 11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